짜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쏭 부부 송이입니다. 오늘은 겨울 브이로그 5탄 서울에서의 일상입니다. 근데 좀 말이 어색하지 않나요? 바로 나레이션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사람이 밖에 너무 많아서 제가 그래 보이지 않아도 좀 수줍거든요. 사람들 있는 데서는. 그래서 오늘은 나레이션으로 하는데 나레이션도 나름 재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가냐면 바로 삼성역으로 갑니다. 삼성역에 오늘 행사가 하나 있대요. 그래서 구경하러 가고 있어요. 그럼 가보시죠. Go go! 정말 놀랍게도 다들 까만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너무 튀는 저의 모자. 조금 튀는 것 같지만 괜찮아요. 그래도 이쁘니까. 아니, 모자가요. 모자가 이쁘니까.
삼성역에서 시작합니다. 사실 오늘은 저기 삼성역 코엑스에서 캣페어가 있어서 우리 고양이 용품들 좀 보러 한번 한두 시간 구경만 하려고 왔거든요. 근데 요 앞에 바로 앞에 그 유명한 노티드 도너츠가 있잖아요. 그래서 노티드 도넛 삼성점이 있어서 우선 점심때는 사람 끝나고 오면 점심때 사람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지금 열기 전에 오려고요. 어머, 벌써 줄이 서 있구나.
10명 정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전 마침 59분에 도착해서 딱 1분 기다렸습니다. <laughs> 아주 운 좋게 바로 들어가서 이렇게 집게를 들고 도너츠를 고르면 되는데요. 이거 인스타에서만 보던 그 레인보우 베이글이라서 바로 넣었습니다. 곰돌이 모양의 브라우니도 있길래 또 바로 넣었고요. 그리고 우유크림 크루아상도 맛있어 보이긴 했는데 거의 5,000원 가까이 되는 가격이라 우선 크루아상은 패스! 저는 저기 도너츠까지 가야 되니까 저 조리퐁이 붙어있는 저 크루아상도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스콘도 패스, 치즈케이크도 패스. 근데 저 앞에서 진짜 한두 개가 아니라 도너츠를 무려 막 10개, 20개 막 담고 계신 거예요. 종류별로 한 5개씩. 전 원래 사실 한 개 정도 먹으러 갔거든요. 근데 저렇게 많이 사시니까 마치 안 사면은 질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분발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laughs> 저희 우유크림 저 크로플 우선 찜해놨고요. 바로 지금 달려가서 잡을 준비하고 있고요. 요 우유크림 크로플 넣었고요. 지금 총 3개, 우선은 3개. 그리고 이거 막 로투스 요것도 맛있겠다. 네, 지금 담고 있는 제 모습 보이죠? 거울에. <laughs> 얼그레이 도너츠 2개. 2개 6,000원이네요. 어우, 비싸구나, 도너츠가. 저 민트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민트초코 도너츠 아주 맛있을 것 같네요. 하지만 저는 정말 싫어함으로 패스!
근데 케이크류가 생각보다 싸더라고요. 오히려 케이크류가 15,000원 정도? 좀 조그마긴 한데 기념일에는 이 노티드 케이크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제가 담은 리스트입니다. 생각보다 많진 않죠? 많이 자제했습니다. 많이 자제했는데 24,000원이나 나왔네요. 한 개만 먹고 다 포장해서 집에 가져가려고 다 포장했어요. 제 옷 색깔이랑 되게 잘 맞죠? 사진 찍어줘야죠. 이런 hot place에 왔으면 인증샷이 필수입니다. 커피 맛을 볼까? 커피 맛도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크림이 매우 맛있습니다. 크림이 아주 우수해요. 느끼하지 않고, 느끼하지 않다면 뻥이네요. 한 개 이상 먹으면 느끼해집니다. 만족스러워, 만족스러워! 한마디로 정의하면 커피를 부르는 맛입니다. 아메리카노를 부르는 맛! 바로 술술 들어갑니다. 커피와 아주 일품! 아이고, 금세 다 먹어버렸네요. 요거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또 하나만 먹기엔 좀 아쉬워서 레인보우 뜯습니다. 상자까지 쫙 찢어버립니다. 짠! 야, 비주얼 대박이다. 짜자잔! 와, 색깔 미쳤다. 내 모자랑 너무 잘 어울린다잉. 오, 먹고 싶어, 먹고 싶어. 만족! 눈빛 뭐야? 굉장히 만족한 눈길인데 벌써 반쪽 후루룩 했습니다. 양심은 있어가지고 포장합니다. 사실 두 개 먹으니까 이제 아, 느끼하다 느낌이 옵니다.
이제 커피 한 잔하고 도너츠 한 개 반을 먹고 나왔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에 삼성역에 온 본 목적인 고양이 캣페어를 가야 되는데, 저기서 너무 앉아있다가는 시간이 다 지날 것 같아서 11시에 무슨 경품도 나눠주거든요. 또 경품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빠르게 이동 중입니다. 코엑스 몇 번 홀이더라? 지금 무료 티켓이 나와서 사실 가는 거거든요. 무료 티켓이 나와서 고양이 장난감들이 요즘 애들이 너무 힘이 세지다 보니까 고양이 장난감을 다 부셔 먹어가지고 몇 개 다시 사야 할 것 같아요. 예. 코엑스다. 저기로 갑니다.
도너츠를 들고 떠벅떠벅 걸어가면 게이펫 페어. 와, 선물 주머니도 주었어요. 감사해요. 짜자자잔. 들어가면 요즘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비닐장갑을 껴줍니다. 우선 저를 맞아주는 건 캣휠과 캣타워네요. 하지만 저는 집에 둘 다 장만해 넣었기 때문에 다행히 무력이 들지 않았습니다. 자동 급식기, 자동 급수기, 자동 화장실인데요. 이것도 저희 집에 다 있으니까 패스. 그리고 사료도 있고요. 간식도 있고요. 무료로 이벤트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데비 이거 좋아하겠다.
이게 바로 박람회의 매력이죠.
감사합니다. <laughs>
야호! 집사는 집사하느라 집 못 사. 저도 그럴 것 같아요. 다들 이 캐리어와 이 카트를 끌고 오셨더라고요. 아우, 저도 이럴 줄 알았으면 끌고 올 걸 그랬어요. 매우 소심한 쇼핑을 해버렸지 뭐예요. 여기서 주는 것도 받고 사람 간식보다 더 좋아 보이는 치킨, 북어, 트릿을 많이 팝니다.
감사합니다.
무려 국내산이라고요. 내 간식값보다 비싼 것 같아. 여기 인천공항인가요?
오, 이거 애들이 미치겠다 진짜.
옆에는 생선 가게도 있습니다. 생선 사세요. 생선 사세요.
와, 진짜 멋있다.
와, 이거 이런 캣타워 캣흄 놀라면 집이 얼마나 커야 되나. <laughs> 이건 놀이공원인가요? 유후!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180만 원이래요. <laughs>
엄마 왔다. 엄마 왔다. <laughs> 아, 이거 좋아하네요, 이거. 아이고, 집사가 잘 사왔네. 우유유유유유. 아, 장난감이랑 이제 집에 복귀를 했습니다. 장난감도 샀고, 애들 밥도 샀고, 제 밥도 샀고. 아, 근데 지금 제가 카메라를 보니까 이렇게 지금 대중교통 지하철 타고 버스 타고 왔는데 귀엽죠? <laughs> 아, 좀 창피한데. 오늘 뭘 샀냐면요. 제가 뭘 샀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우선은 제 먹을 거 노티드 도너츠 이렇게 제 거, 그리고 애들 이거 공짜로 이것도 받은 거. 이거 되게 좋아. 이런 걸 애들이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털을. 자, 그리고 애들 이제 이빨도 닦아야 돼서 요거 칫솔 좀 더 부드러운 거 있다길래 요것도 샀고, 요것도 공짜로 받은 건데 요것도 캣닙 스틱인데, 캣닙 스틱. 얘들아, 그게 그렇게 좋아? 이건 캣닙 스틱. 냄새 한번 맡아볼래? 얘들아, 이거 냄새 맡아봐. 냄새 맡아봐. 어머! 왜? 왜 하악질이야? 너무 특이한가 냄새가? 희한하네. 되게 특이한. 왜 하악질이야? 왜 하악질? 하악질 하지 마! 아유, 진짜 쟤는 호랑이는 호랑이인가 보다. 호랑이같이 생겨가지고 하는 짓도 호랑이에요. 니 거야, 니 거? 팽이는 뺏어가도 다 냅둡니다. 이게 제일 좋은가 봐요. <laughs> 토끼. 그리고 이건 좀 큰 거.
이제 애들 간식이 대부분입니다. 대박 맛있네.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도 그러면 좋은 주말 되시고요. 그럼 안녕!